저희가 없으면 OLED가 색을 낼 수 없거든요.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파고드는 분석을 진행하는데,
새로운 시장을 주도하려는 움직임이 차별화되는 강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삼성디스플레이 2년차 중소형 Y팀에 근무 중인 염재현입니다.
안녕하세요. 삼성디스플레이 입사 3년차 중소형 EV 기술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유아연 프로입니다.
저희 부서는 OLED 제품의 수율 향상과 양산성 검증, 품질 사고를 예방하는 일을 하는 부서인데요. 수율을 향상시키기 위해 불량 분석과 개선 아이템을 도출하고 소재, defect를 관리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 중에서 신제품, 신공정 변경점에 대해 품질 리스크를 발굴하고 그 대책과 불량 메커니즘에 대한 유효성을 검증하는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EV 기술팀은 유무기 재료를 이용해 빛과 색을 내는 RGB 픽셀을 증착하는 부서입니다. 증착막의 두께를 보정을 통해 원하는 막의 두께만큼 산포 보정을 통해 앞에서 보든 옆에서 보든 패널에 동일한 색이 나올 수 있도록 시야각을 맞추는 걸 저희 부서에서 가장 중요한 업무로 보고, 그 스펙을 맞추기 위해 RGB를 균일하게 쌓을 수 있게 증착하는 것이 저희 부서의 핵심 업무입니다. 저도 설비 담당자로서 맡은 설비의 공정조건 최적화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양산 진행 간에 공정적, 설비적 이슈가 발생할 때 즉각적으로 대응이 가능하도록 시스템을 구축하는 설비 제어 시스템화 업무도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는 아직 2년차라 많은 프로젝트를 해보진 못했는데요. 현재 오토 관련 고객사의 패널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패널의 형상이 특이하다 보니 기존 핸드폰보다는 훨씬 많은 불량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불량 현상을 이해하고 불량 메커니즘을 세워야 하는데 그 과정에서 디스플레이 공정과 TFT 소자 특성, 서킷 레이아웃에 대한 전공 지식이 있었으면 도움이 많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프로젝트는 새로운 tandem 구조를 적용한 제품을 양산 이관 받을 때 공정조건 최적화를 진행했던 것입니다. 저뿐만 아니라 다른 경험이 많은 선배들도 처음 접하는 구조를 증착해내야 했기에 각자 개선 아이템을 맡아 진행을 했었습니다. 저는 그 중에서도 유기실 안정화를 맡았었는데 아예 해보지 않았던 새로운 기술이어서 최적화된 조건을 잡는데 정말 힘들었었거든요. 그래도 다 함께 고생한 덕분에 현재 수율이 많이 올랐고 안정적으로 양산되고 있어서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저는 포기하지 않고 계속 도전하는 끈기라고 생각합니다. 불량 개선하는 것이 빨리 이루어질 때도 있고 늦게 이루어질 때도 있는데 commonality 분석을 통해서 빠르게 찾을 수도 있지만 그렇지 못한 경우에도 포기를 하면 안 되잖아요. 저희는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파고드는 분석을 진행하는데 이 과정이 길어질수록 힘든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신입사원에게 가장 필요한 역량은 문제가 생기면 빠르게 파악하는 센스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입사를 해보니까 이론적으로보다는 경험적으로 해결해야 하는 문제가 많더라고요. 예를 들어 설비에 문제가 발생했을 때 경험이 많은 선배들은 원인을 빠르게 찾아서 적절한 조치를 취하는데 저는 여러 가지 원인을 생각해야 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런 선배들을 보니 상황을 빠르게 파악해서 적절한 조치를 할 수 있는 센스가 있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도 좀 배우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laughs> 삼성 디스플레이는 스마트폰, 태블릿 등 중소형 분야의 세계 최고의 회사입니다. 특히 글로벌 고객의 높은 품질 요구를 충족해온 경험은 다른 회사들과 비교되는 차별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에 그치지 않고 저희 회사는 오토 분야에서도 투자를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새로운 시장을 주도하려는 움직임이 다른 회사와 차별화되는 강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체계화된 시스템이라고 생각합니다. 입사 후부터 부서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많은 체계적인 교육과 업무가 세분화되어 있어서 순차적으로 배워나갈 수 있는 것들이 좋은 것 같습니다.
저희 부서의 모토는 목표를 향한 열망과 혁신적인 기술로 우리의 미래를 에임하자입니다. 쏟아지는 신기술과 급변하는 시장 속에서 디스플레이가 아름다운 빛을 내게 하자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저희 팀의 슬로건은 Why not, Why do로 수율을 향상하자입니다. 수율이 높아지면은 아무래도 회사의 순이익이 높아지니까 되게 수율이 중요한 지표거든요. 그러다 보니 수율을 향상시키자는 모토를 가지고 있습니다.
EV 기술팀은 OLED의 품질과 수명을 높일 수 있는 팀이기 때문에 삼성 디스플레이 OLED의 기술 집약체라고 표현하겠습니다.
저는 Y팀을 삼성 디스플레이의 CSI 같은 존재라고 생각합니다. 생산하는 공정 속에서 많은 불량들이 발생하는데요. CSI에서 많은 단서들을 조합해 사건을 해결하는 것처럼 저희 부서는 많은 데이터들을 분석해 불량을 개선합니다. 이러한 점이 비슷해서 저희 Y팀을 삼성 디스플레이의 CSI라고 생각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슬라이드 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